네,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예, 뭐 화요일장이 마감됐습니다. 미국 증시 또 한번 사상 최고치 경신해서 우리도 좋을 것이라 그런 기대감으로 아침을 시작하긴 했습니다만은 역시 좀 정강 후약이 되면서 참여자들 좀 이렇게 기분 좋지 않게 만들었네요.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럴 때 일시적인 거고 대세 기조 여전히 유효하고요. 예, 오히려 저는 지수보다는 종목을 보자, 그걸 계속 강조드리고 싶네요. 하여튼 뭐 저와 함께 하시는 우리 VIP 가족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가 그 흔들린 구간에서 꼭 저를 믿고 함께 하십시다 라고 강조드렸던 종목들, 또 황맥기와 포착한 종목들 일제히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선택된 상위 5%의 투자법, 예, 대중과 이게 대중 따라서 몰려다니는 95% 분들의 투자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구하고 계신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예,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늘 영상은요, 시장 흐름 잠깐 보고 무엇보다도 그 황맥기와 잡아내는 기가 막힌 맥점, 예, 그런 것들에서 한번 설명을 드릴 겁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요. 여러분께서도 지금 이게 오늘 우리가 공략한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우리 좀 손절한 종목도 저는 그냥 하나도 가감없이 쓰고 있거든요. 물론 현재 지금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서 몇 종목 내린 종목이 있어요. 저는 걱정 1도 안 합니다. 이것 때문에 조금 이렇게 몇 분들이 달아났는데 이때부터 30% 40% 급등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지난번 평화 종목처럼 말이에요. 이게 아시겠죠? 하여튼 그래서 이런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분들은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황맥기가 잡는 맥점 함께 연구하도록 해요. 그 다음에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프로필에도 나오잖아요. 제가 오늘 밤 화요일이잖아요. 오늘 밤 10시에 여의도 주식왕에 출연합니다. 그러면 뭐 우리 방 수익이 좋으니 <laughs> 여러분들이 많이 투표해 주시면 11시부터 또 공개방송을 할 거예요. 공개방송 참여하시는 방법은 어디냐면은 굉장히 간단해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mtnw.co.kr 여기 접속하셔갖고 라이브가 있거든요. 그러면 좋은 정보 선택하시면 돼요. 제가 월간 베스트니까. 그렇게 해서 여기서 입장하시면 오늘 또 저와 함께 여기서 지금 방송에서 유튜브에서 못한 얘기들 수익 내는 얘기 함께 하실 거예요. 아셨죠? 예, 그렇게 하시고, 예, 일단 오늘은 꼭 오늘 제 무방 밤에 참여하셔서 명절 전에 꼭 찜해야 될 걸, 예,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예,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일단 시장 흐름 잠깐 보게 되면은 오늘 먼저 코스닥에서 외국인들 좀 매수했어요. 개인들하고 이 기관 녀석들이 매도했는데 크게 매도는 아니고요. 지금 보게 되면은 0.3% 코스닥 조정 0.2% 조정이죠. 그런데 한번 차트를 한번 볼까요? 차트를 보게 되면 코스닥 그래 한번 이게 참 아쉬움이 있어요. 여기 이제 박스권인데 결국 박스권인데 좀 어떻습니까? 한번 역전대망 치죠. 한 번 더 내린다 하더라도 여기 저점들이 많이 올랐으니까 한번 눌림을 주면은 대략 또 여기서 상승폭의 2분의 1 정도 또는 뭐 3분의 1 정도 되돌림을 준다라면 이 3분의 1 또는 뭐 2분의 1 내려오겠죠. 그렇게 되면 오히려 주봉상 이제 내일 하루 거래 음선 주면 다음 주는 더 좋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리는 그림들이, 그렸던 그림들이 그 항상 주식을 앞서가야 되거든요. 과연 틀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일 또 내리날 화들짝 건널 필요는 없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어떤 말씀 드렸죠? 이렇게 할 때 여기 써 있네요. 그냥 제가 다 썼던 거. 신규 상장주를 보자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수익 내는 얘기로 돌아와서 뭐 보시게 되면 봐요. 기아차 같은 경우 그렇게 좋은 종목들, 이? 이런 것들 팽개치고 이런 거 쫓아다니면서 15%, 16% 빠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제가 이게 갈 겁니다. 조금만 참으세요. 여러분들 저점 매수 기회를 보세요. 한 게 뭘까요? 이런 것들이 좋을까요? 오늘 이거 제가 2차 목표가 33,000원 그대로 왔습니다. 우리가 제일 높게 잡은 게 그때에서 눌러서 33,000원이고 여기서 또 매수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게 되면 모비릭스 같은 경우는 이틀 동안 35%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버리고 달아납니다. 그럼 우리 기법 하나 배우기. 자, 음선이 5개 나오고 강세 잉태형 역전대마치 나오죠? 여기서는 거의 리바운드가 나옵니다. 오시레트가 5에 육박하는데 여기서 다른 것들 오르니까 아유 또 여기서 자랑질 하겠죠. 야, 기아차 뭐 우리 그런 것들 뭐 우리는 뭐 수익 났다. 그러니까 아우 내가 그 못 산 바보 같죠. 개인 투자들이 계속 그런 데서 손실하는 거란 말이에요. <coughs> 어쨌든 이것도 30,500원 아침에 33,000원, 2,000원까지 했는데 말끔히 일소를 했습니다. 우리 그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기다리거나 또 저점 추매했으면 이렇게 수익 날 걸 달아난단 말이에요. 두 번째, 아이캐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법까지 같이 배우는 거예요. 자, 아이캐스트 요거 기업 내용 다 우리가 알고 여기서 어떻게 했습니까? 역시 매수를 했죠. 이때도 장중 상한가까지 가고 우리가 19,000원대 이날, 그러니까 바로 어제예요. 이때 샀단 말이에요. 19,100원, 200원. 그리고 여기서 얼마까지 갔어요? 당일날도 26,000원까지 갔죠. 오늘 또 27,000원까지 갔습니다. 상한가까지 가고 그러면 27,000원까지 3일 동안 무려 이틀 동안이군요. 42%나 올랐습니다. 42%나. 예? 그렇죠? 오늘이 9일이니까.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오늘 또 한번 보세요.
오늘 뭐 이런 것들 다 이제 때려쳐요. 이날도 그때 뭐 14% 수익 정도 먹었고 이렇게 매매하면 다 수익난단 말이에요. 오늘 또 한번 보실래요? 어떤 거냐면 지놈앤 컴퍼니 2월 2일 날 긴 시간도 아니에요. 저점, 이것도 신규 종목이죠. 이게 바로 지놈앤 컴퍼니 2월 2일 날이었습니다. 2월 1일 날 여기 음동 주셨을 때 사가지고 조금 이제 수익도 나고 1차 목표가 도달하고 뭐 60% 뭐 다들 좋고 매도하고 이거 좀 기다리니까 이렇게 수익이 나요 또. 이게 다 저점 매수하면 수익 나는 그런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좀 내린다고 늘 오르는 거 쫓아다니고 그러니까 안 되죠. 2월 1일 날 한국 BMI 보겠습니다. 기법 공부하기. 아이고. 이겁니다. 기가 막히게 2월 1일 날 어디죠? 2월 1일 날 보십시다. 여기였죠? 예? 2월 1일 날 여기 공략했죠? 음봉 5개 이렇게 상한가 이틀 동안 55% 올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해야 되는데 저점에서 매수할 구간에서는 그냥 다른 거 오르는 것만 보이고 그거 쫓아다니면서 그냥 승질 난다고 매도하고 나가시고 욕하고 그렇게 해서 수익 나시겠습니까? 물론 아직 제가 그런 말씀, 우리 방이 좋아진다 그 이유를 이제는 아실 겁니다. 그래서 항상 주식도 그렇고 이 지금 그 종목도 그렇고 그들이 떠난 자리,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그들한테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왜 기분 나빠하십니까? 기분 나빠가 하나도 없고, 아하, 내가 지금까지 매매 스타일이 잘못됐다. 주식은요, 이게 여러분들 사탕 발림, 그냥 사사사살 뭐 이렇게 여러분들께 가문이설 그 듣기는 좋죠. 그러나 그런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아하, 내가 이제 역시 내용 있는 종목을 저점에 매수해야 되겠구나. 뭐가? 황맥기가 찍어주는 걸로. 그것만 명심하면 돼요. 자, 지금 장이 어렵다고 그래요? 개인투 노발한다고 그래요? 최근 5일간 보실래요? 모비릭스, CS인도 21% 올랐고, 세아제강, TCK, 세방전지, CIS 다 1차, 2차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손절한 종목 5일 동안 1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전체로 보게 되면 한 달 내거든요. 자, 한국 BNC 아까 보셨죠? 동양에스텍, 우리 다 잡는 거 아니지만 황맥기 찢어보는 거예요. 모비릭스, 압타바이오, 모비릭스, DSC 인베스트먼트 이게 나오죠 다? 그 다음에 이수앱지스 시간의 상한가까지 나오죠. 이거 오늘 시간의 상한가 나왔잖아요. 이게 우리가 다 공략하든 안 하든 이런 것들이 황맥기가 포착해 놓으면 이렇게 급등 수익을 안겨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매매 힘드셨던 분들 용기 잃지 마시고요. 뭔가 여러분을 감싸주고 딱 내가 어떤 기준점을 줘야 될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계셔야죠. 그에 따라서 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리더, 멘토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아시겠죠? 그러면 좋은 정보와 친구가 되십시오. 이것도 뭐 여러분들 뭐 광고안에 홍보안에 장사질안에 마음대로 생각하십시오. 그건.
단 제가 저희 방 관심 있거든요. 무료 채팅방, 무료 톡방도 있고 무엇보다 황맥기 무료 체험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모바일 버전은 지금 저기만 돼요. 안드로이드만. 그리고 그 아이폰 아직 안 되니까 PC 버전에서 이 다운받으시면 쉽게 여러분들 이틀 동안 무료 체험입니다. 그럼 무료 체험 안 하셔도 저 황맥기가 이렇게 수익이 나왔다는 건 다 검증이 되시잖아요. 이것은 빼도 박도 빼박할 수가 없는 이거 뭐예요? 이건 말이에요. 조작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어떤 사람들은 맨날 뭐 조작했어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분들은요 콩으로 매줬으면 못 믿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황맥기 체험하신 분들은 제가 최소의 비용으로 할 수 있으니까 여기 다 거기 황맥기 보면 톱니바퀴에 이용 안내 다 나오고 그럽니다. 그 유료 회원을 할 수도 있는 것도 제가 말씀드릴 테고, 어쨌든 오늘 VIP 가입하시게 저기 오늘 밤 11시에 여러분들 투표를 해주시면 제가 무방할 수 있으니까 그때 함께 하셔서 어떻게 하면 성공 투자를 할 것인지 정말 소외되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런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스페셜로 모실게요. 하나만 더 오늘 노바텍 같은 것도 보세요. 노바텍 같은 경우도 제가 오늘 톡방에다 진짜 우리 좋은 종목 있어요. 함께 하십시다. 이런 거 다 팔고 달아나죠? 우리는 음봉 5개에서 오늘 신입 가족분들 오자마자 이 3만 늦게 오신 분들 34,000원에 매수하시라고 그랬어요. 급등 수익이잖아요. 회비는 문제가 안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미리 하실 분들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mtnw.co.kr 여기 접속하셔서 회원가입하셔도 되고요. 또 1600-5908, 그 다음에 오늘 또 제가 여의도 주식광 출연하니까 010-4340-6345 2로 관심 있는 분들은 함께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진짜 제가 이제 우리 방 시대가 온다면 옵니다. 그들이 떠난 다음에 그 심약한 분들 그 다음부터 우리 방 엄청 좋아졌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제가 여러분 성공 투자를 기원 드릴 거고요. 여러분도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주식은 기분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아, 나 좀 돈으로 속상한데 저 전문가 뭐야? 그렇게 하실 분들은 평생 돈 못 딸 겁니다. 정말. 그러면 아, 뭔가 타산 지수로 배우고 내가 지금까지 매매한 게 좀 잘못됐구나 겸허하게 돌아보면서 꼭 우리 성공 투자하기로 해요. 네, 고맙습니다.